아서 헤이즈가 미 달러 공급량이 증가가 불가피하다. 암호화폐 강세장은 필연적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들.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 굉장히 심각하다는 이야기 계속 드립니다. 이게 왜 그러면 이게 터질 듯 터질 듯 하면서도 끌고 가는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 새끼들이 지금도 끌고 있죠. 예, 요거 다 이야기 드리고 추가적으로 끌고 있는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서 헤이즈, 일본 은행의 미국 국채 매각에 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저번 주에 얘기 드렸죠, 형님들. 일본에서 기준 5위 은행, 노린추킨 은행, 농림중앙금고 연내 10조 엔 이상의 미국 및 유럽 국채를 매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FIMA repo 기구에서 뭐냐면 미 국채를 담보로 달러를 대출을 해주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FIMA repo를 통해 글로벌 자금 시장에서 달러 유동성이 추가될 거라는 거. 우리는 그저 어쩔 수 없지라고 말하면서 저점 매수 전략을 취하면 된다. 그냥 코인 사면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판 SBI 사태가 와요. 왜냐하면 이미 국채를 매각한다고 얘기를 했어. 이 이야기는 뭐야? 돈을 찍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왜냐하면 국채를 매각을 하자, 형님들. 어떻게 매도를 하면 어떻게 돼? 국채 가격이 폭락하겠지. 그럼 수익률이 어떻게 돼? 떨어지겠지, 형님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일부 금융회사들이 미 국채에 투자했다가 대규모 손실. 지금 실리콘밸리 은행하고 똑같은 현상이 일본 은행에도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 국채 수익률이 상승할 수 있다. 채권 가격이 하락하면 수익률은 상승하죠, 형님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말을 일부러 꽈놨어. 채권 가격이 하락하면 수익률은 상승하고 수익률이 상승하면 채권 가격은 하락하고, 예, 반대로 하고 채권 가격이 상승하면 수익률은 또 하락하고 뭐 이런 겁니다. 반대로 이게 돼 있는데, 그래서 요게 돼 있는 거죠. 아서 헤이즈는 미 재무부하고 연준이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 시장에 매도를 못하게 하는 거야. FIMA repo라는 뜻이 뭐냐면 전당포 느낌? 전에도 전당포 느낌 얘기했죠, 형님들. 환매 조건부 매입이라고, 말도 다 참, 예, 어려워요. 예. 그냥 전당포라고 하면 될 걸 갖다가, 그제 형님들? 이렇게 말을 이렇게 꽈놨어. 국채도 저거 뭐 수익률이 빠졌을 때는 가격이 하락했을 때는 올라가고 올라갔을 때는 하락하고, 이게 다 꽈놨단 말이야. 얘네가 일부러 어렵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본 은행이 뭐라고 그랬어요, 형님들? 미 국채를 매각한댔어. 매각하니까 지금 아서헤이즈가 뭐라, 어?
재무부하고 미 재무부하고 연준에서 이거를 갖다가 FIMA repo 해갖고 환매 조건부 매입을 해준다는 거야. 뭔 소리냐면 일본이 가지고 있는 미 국채를 담보로 해서 달러를 준다는 거야. 달러. 결론은 뭐야, 형님들? 달러 찍는다는 거야. 다른 말로 양적 완화. 다른 말로 뭐야? 금리 인하. <laughs> 금리 인하 똑같은 거야. 다 똑같은 얘기. 아시겠죠, 형님들? 그래서 금리 인하를 안 한다 안 한다 하지만은 뭐야? 이거 매입하는 거 줄게. 얘네가 지금 달러가 어딨어? 기축 통화 국가는 뭡니까? 무조건 손실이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성장을 해야 돼요. 왜? 이 마이너스를 감당할 수 있어야지만은 이 기축통화 국가가 돼. 달러가 퍼져야 되는데 얘네가 다 수익을 내갖고 수익이 많아. 그러면 유동성이 다 공급이 말라버린단 말이야. 기축통화가 될 수가 없지, 형님들. 각국 나라에 어떻게 달러를 쌓아놔. 이렇기 때문에 지금 뭐다? 양적 완화 얘기된다는 거야. 이걸 갖다 말을 다 적어놓고 여기에서 국채권 가격이 하락하고 국채 수익률이 상승, 요지랄들 하고 있는 거야. 말을 이렇게 꼬고 있는 거라고 지금. 결론은 뭐야? 돈 찍는다는 얘기입니다. 일본 은행들 추락이 비트코인과 알트 가격을 올린다는 거죠, 형님들. 일본 은행들은 대량의 외국 채권, 주로 미국의 국채를 매각을 하게 된다. 그래서 미국채 환매 조건부 매입 FIMA repo를 갖다가 진행하게 될 거라는 거. 그래서 연준이 외국 중앙은행들이 보유하고 있는 미 국채를 환매 조건부로 매입을 하여서 달러화 자금을 외국 중앙은행에 공급하는 제도다. 이걸 왜 하겠어, 형님들? 시장에 던지면 가격이 폭락하잖아. 그러니까 뭐야? 뒤에서, 시장 뒤에서 뒷거래하는 거잖아. 시장을 어떻게 보면 이것도 교란하는 장치야. 이런 뒷작업을 하고 있다. 결론은 뭐다? 돈 찍어내는 거다. 그래서 외국 중앙은행은 손실을 보고 있는 국채를 매각하지 않아도 되고 국채 매도 압력을 완화할 수 있다. 완전 지들이 그냥 눈 감고 아웅하는 거지 이게. 누군가 손실을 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걸 갖다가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기 위해서 작업을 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은행들이 추락을 하고 있고 결국 돈을 찍어내는 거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뭡니까 형님들? 올라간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언제 일어나느냐? 이제 7월 달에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달러화 자금을 조달할 수 있도록 하는 일종의 안전장치다. 헤이즈는 어쩔 수 없다. 포기를 하는 일본 말을 갖다가 적었다고 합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미국 인플레이션이 심각하게 일어났고 이런 것 때문에 1812년 전쟁 이후 최악의 채권 시장이 됐고 실리콘밸리 은행이 미국 은행이 파산하면서 미국채 가격이 폭락했던 이런 현상이 또 일어난다.
그래서 헤이즈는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미국채 수익률 급등을 막기 위해서 FIMA repo를 지원한다는 거. 일본 은행들, 중앙은행들이 미국채를 매각하면 매각할수록 뭡니까, 형님들? 달러를 찍어낼 수 있는 겁니다. 유동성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 무조건 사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 미일 통화 스와프 얘기도 있었죠, 형님들. 암호화폐 급등, 비트코인 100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는 이런 이야기. 통화 스와프를 정책을 채택할 경우 이런 부분도 보험을 들 수가 있죠. 보험을 들 수 있는 거. 그래서 일본 경제가 좀 어려운 이런 부분, 일본 은행들 미국 통화 정책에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예, 딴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그래서 25년도 3월까지 보유한 미 국채와 유럽 국채 10조 엔 630억 달러 매각 계획 어마어마합니다. 현재 환율 기준으로 손실 규모가 1조 5천억 엔, 13조 엔의 손실이 예상됩니다, 형님들. 그래서 일본 경제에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거. 그만큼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릴 수 있다는 거죠, 형님들. 그래서 연준 매입할 거라는 거죠. 달러 유동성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지금은 코인을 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시장을 좀 이렇게 보자면 미 연준은 지금 금리 인상 계속 얘기하지만 예기치 않은 상황으로 인해서 양적 완화가 진행될 수 있다는 이 부분이 핵심 포인트예요, 형님들. 금리 인하 한 해 안에 올해 뭐 한 번 안에 두 번 안에 요지를 하고 있는데 뒤로는 뭡니까? 좋던 싫던 무조건 양적 완화를 할 수밖에 없는 시나리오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alt의 롱에 베팅했던 자금들이 대부분 청산당했고 지금 어떻게 보면 약간의 자금이 조금 남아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나머지 물량을 청산하고 갈지 그냥 올라갈지 이 부분은 이제 세력의 마음입니다. 빠지는 척 페이크를 주고 급격하게 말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쇼퀴즈처럼. 어차피 차트상으로는 빠지는 자리긴 해요, 형님들. 살짝 빠지는 자리긴 한데 대량의 숏을 청산하기 위해서 숏퀴즈가 진행될 수 있다는 이런 부분. 그러면서 뭐예요, 형님들? 일본의 미 국채 매각도 함께 진행될 수 있다. 정말 웃긴 게 뭡니까, 형님들? 경제 용어나 진행되는 방식이 정부 애들 말장난 아시겠죠, 형님들? 그냥 돈 찍어내면 된다고 그러는데 뭐 repo하고 환매 조건부 전부 다 말장난이죠, 형님들. 금융 쪽에서 일부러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진입장벽 높이려고, 대중들이 못 알아듣게 하려고. 그냥 시장에서 미 국채를 던지면 국채 가격은 폭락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것도 앞뒤를 바꿔서 국채 가격이 떨어지면 수익률을 상승한다고 바꿔놓고 시장 논리로 사고 팔기만 하면 그 가치가 더 투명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결론은 일본이 미 국채 매각하고 미국은 달러를 발행한다는 게 핵심 포인트.
은행의 위기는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어서 주가는 하락하게 되고 그로 인해 암호화폐 가격은 급등하게 됩니다. 이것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시나리오라는 거. 미국의 신용카드 부채, 한국의 가계대출 등 지금 언제 어떤 게 먼저 터질지 알 수 없지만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거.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금융 시스템의 불안전성, 다양한 자산 클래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형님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긴축을 이야기하지만 결국 달러를 찍어낼 수밖에 없는 것이 미국의 숙명이라는 거. 이렇게 나오죠, 형님들. 지금 유동성 공급이 이렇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런 거, 형님들. 글로벌 유동성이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을 보고 계십니다. 떡상할 일만 남았다는 거죠, 형님들. 이런 거 다 같은 그래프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 유동성. 그리고 RSI가 과매도 정약, 요 밑에 내려오면 과매도인데 형님들, 요 밑에 내려왔다는 거죠. 지금 과매도 구간에 와서 여기 살짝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조금 더 빠지고 여기도 조금 더 빠졌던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살짝 더 빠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거까지 막 너무 디테일하게 신경 쓰지 마시고 주춤하시면 좋겠다는 그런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 더 이야기를 드리자면 월가은행 부동산 부실 대출 조용히 처리 단발성 대위기의 전조인가, 이런 거죠, 형님들. 굉장히 위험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시그널이에요. 전체 부동산 대비 극히 일부를 갖다가 지금 다 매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중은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을 못하죠. 지금 대중은 뭐야, 형님들? 코인 빠진 거, 주식 올라간 거 말지. 지금 완전 다 작살났어. 실물 경제는 살아있는 게 없습니다. 다 죽었어요, 형님들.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위기가 지속되는 가운데 월가의 주요 금융회사들이 이와 관련된 부실 대출 채권을 은밀히 매각하고 손실 처리에 나서고 있다는 거. 독일 은행 도이체방크의 한 계열사와 다른 독일계의 금융회사가 맨하튼 미드타운의 115년 아르고 노트 빌딩에 대한 채권 억만장자 투자자 조지 소로스의 패밀리 오피스에 매각을 했고, 미 투자자 골드만삭스는 뉴욕과 샌프란시스코, 보스턴 등지에 보유하고 있던 사무용 빌딩 관련해서 부실채권 매각, 캐나다 금융사 사무용 건물 대출 관련 매각. 이게 그 한두 개가 아닙니다. 지금 은행권이 보유한 전체 업무 건물 대출 대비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점에서 파급 효과가 제한적인 거라는 이런 분석. 터지면 다 뒤지는 겁니다. 1929년, 30년 이때 대공황보다 더 클 수 있는 요런 게 온다고 그랬어요, 형님들. 그거 알고 계시고.
그래서 스탠다드 앤 푸어스 미국 내에 보유한 상업용 대출 채권 규모는 2조 5천억 원 달러에 이른다는 거. 지금 나타나고 있는 매각은 단발성 이벤트라는 거. 언제 터질지 모른다. 법률사무소 크래머 레빈에서 레벨로프라는 사람이 은행들은 장부의 대출이 너무 많다는 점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몇몇 대형 은행들이 대출 채권을 할인된 가격에 넘기기 위해서 자신이 대리하는 몇몇 패밀리 오피스를 접촉해가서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넘기려고 아무도 업무용 부동산을 건드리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나간다고 막 요지랄들 하고 있지, 형님들. 뒤집니다. 그거 잡는 순간. <laughs> 답 없습니다. 아, 그래도 진짜 대단한 게 어떻게 이렇게 상황이 안 좋은데도 부동산 가격을 지금 서울 특정 일부만 있는데 이거를 또 끌어올리는 작업을 하는 건지 하여튼 미디어가 대단하긴 대단해, 형님들. 진짜로 오르고 있는지 안 오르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또 빚내서 또 산다는 사람들 있죠, 형님들. 다 뒤지는 겁니다. 시장의 시선을 끌지 않을 채 조용히 이루어지는 거래는 미국 상업용 부동산 상황의 심각성을 감추는 요인. 저번 방송이었나? 저저번 방송 실리콘밸리 이야기됐지. 거기 다 침수될 지역이라서 거기 아무리 싸다. 그러니까는 만약에 10억짜리 건물이었어. 근데 많이 빠져서 거기가 다시 살아날 거니까 20억, 30억에 사갖고 들어가서 많이 빠졌으니까 이제 다시 되겠다라고 얘기하잖아, 형님들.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쪽에 왜 슬랭가처럼 막 만들고 막 이런 거 하잖아, 형님들. 뭐 얼마 훔쳐도 200불이 뭐 1000불이란가 잡지도 않고 치안 것도 안 하는 게 그 땅은 이제 버린 땅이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형님들. 그렇다는 거. 100억짜리 건물을 캘리포니아에서 10만 원 주고 사더라도 10만 원 그게 다 손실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 뉴욕도 마찬가지, 형님들. 뉴욕도 다 이제 다 비어지고 있죠. 다 통째로. 그래서 법률사무소 앤드 마이어스 부동산 부문을 이끄는 마이클 해밀턴 파트너도 빚을 진 건물주들이 구매자를 찾는 거래에 여러 번 관여를 해왔다. 아마 이게 강남에서도 이런 게 진행 중일 겁니다. 해밀턴 파트너는 지금 내가 봐온 것은 바퀴벌레가 기어나오고 있는 장면. 일반 대중들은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여기도 키벌레 얘기하네. 키벌레들은 이래도 모르고 저래도 모릅니다. 자기가 이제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지. 얘 어설프게 공부하고 경제 지식도 있고 뭐 주식 용어도 좀 그거 답도 없어. 다시 살아나야 돼. 경제학 교수 답 없죠, 형님들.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코인에 부정적이신 분 끝난 겁니다. 그 인생. 안 배웠으면 기회라도 있었는데 어설프게 배우면 더 위험하다는 거. 그래서 제가 형님들 누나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 니폰발 양적 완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